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다룰 뉴스는 서울의 심장부 어, 여의도에서 발생한 정말 안타까운 사고 소식입니다. 십팔 일 오후였죠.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그 여의도역 인근 신안산선 공사 현장에서 철근 구조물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네.
지하 칠십 미터 깊이에서 일어난 정말 아찔한 사고였습니다.
네, 이게 특히 도심 한복판의 대규모 지하 공사 현장에서 발생했다는 점에서 어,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맞아요. 처음 신고도 사람이 딸렸다는 정말 다급한 내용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이 사고의 구체적인 내용과 우리가 한번 생각해봐야 할 지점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사고 전개 상황부터 빠르게 정리해보죠. 오후 한 시 이십이 분쯤 콘크리트 타설 작업 중에 철근이 무너지면서 작업자들이 매몰됐습니다.
네, 뉴스들을 보니까 피해 상황이 조금씩 달랐는데요. 오십 대 남성 한 분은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서 씨피알을 받으면서 병원으로 이송되셨고요. 가장 위중한 상황이었죠.
아, 심정지까지?
그리고 또 다른 오십 대 남성은 발목에, 삼십 대 외국인 근로자는 팔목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여기서 좀 눈여겨볼 게 그 삼십 대 근로자는 자력으로 탈출했다고요.
네, 맞아요.
어, 여기서 사고의 긴박함이란 현장의 혼란스러움을 좀 엿볼 수 있죠. 심정지 환자가 발생했다는 것 자체가 사고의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동시에 다른 작업자들은 지하 수직구로 대피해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고요.
다행히 오후 두 시 오십이 분쯤에 소방당국에 의해서 전원 구조되면서 정말 최악의 상황은 면했습니다.
네, 정말 다행입니다.
구조는 이제 완료됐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겠죠. 경찰이 즉시 조사에 착수했더라고요.
맞습니다. 핵심은 왜 이런 사고가 일어났는가? 바로 이겁니다. 경찰은 구조된 작업자들이나 시공사를 상대로 작업 중에 안전상 미비점이 없었는지 이걸 집중적으로 조사할 예정입니다.
지하 칠십 미터라는 게 이게 참 보통 환경이 아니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특수한 작업 환경에서 안전 규정이 과연 제대로 지켜졌는지, 아니면 이게 혹시 예견된 사고는 아니었는지, 이게 조사의 핵심이 될 겁니다.
결국 이번 사고는 우리 발밑 깊은 곳에서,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도시의 혈관을 만드는 분들의 안전 문제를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이번 뉴스는 그냥 한 건의 사고 보고로 끝나지가 않아요. 도시가 발전하고 인프라가 복잡해질수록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안전 시스템 역시 그에 맞춰서 발전하고 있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사 결과를 물론 지켜봐야겠지만요.
네.
이번 일을 계기로 더 깊고 복잡해지는 지하 건설 현장의 안전 기준을 전반적으로 재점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질 것 같습니다.
네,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